흑백사진. 화려한 꽃이 예뻐 보이고 화려한 인생이 좋아 보여도 화려한 꽃에는 벌레들 꼬이고 화려한 인생은 질 때 서럽다. 화려하지 않아도 들꽃은 아름답고 박물관 흑백사진은 감동이 묻어나오니 색깔을 빼면 들꽃처럼 수수해지고 색깔을 빼면 은은한 감동이 남는다. 색깔 좀 빼면 낡아도 봐줄만 하다. 흑백사진. 모든 화려한 것들의 이면에는 그와 반대의 어두운 면이나 추하게 감춰진 것들이 존재하기 마련이다. 화려한 장미꽃에는 수수한 꽃들보다 벌레가 더 많고 고고하고 아름다운 목련은 질 때 다른 꽃들보다 더 추하게 진다. 화려한 인생도 좋아 보이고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삶을 동경하지만 그 화려함의 이면은 항상 지저분하다. 화려한 권력의 이면은 보이지 않는 어둠이 지배하기도 하고 그 화려하던 연예계도 질 때는 더욱 서러워 소식조차 끊고 숨어버린다. 몇 해 전 회사에서 단체로 박물관을 갔다. 박물관에서 귀중한 가치를 지닌 유물들을 구경한 후 사진 전시회를 갔었는데 거기에 많은 작품들이 있었지만 크고 멋들어진 수많은 칼라 사진보다 귀퉁이의 옛 흑백 사진이 더 진한 감동으로 와닿는 것이었다. 우리가 잘 꾸며진 아름다운 화원에서 보는 꽃들은 대부분 비슷하게 보여 거기에 아무리 아름다운 꽃이 있어도 거기서 거기지만 길가 보도블록에 핀 한 송이 들꽃은 그 자체로 얼마나 수수하고 고고하고 아름답던가.
나이가 들수록 외모를 화려하게 치장하여 튀기보다는 외모야 평범하더라도 오랜 수양과 미소로 만들어낸 편안한 얼굴로 가식 없이 사람을 대한다면 밉상은 되지 않을 것이다. 나이 들어 돈으로 처바르고 젠치하면 미움받기 십상이니 색깔이 있는 듯 없는 듯 티 안 내고 사는 것이 최고다. 색깔 좀 빼면 낡아도 봐줄만 하다.